유닛 구는 There is, there are, 명령문, 감탄문을 저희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트는 문법적으로 어렵진 않지만 문법 시험을 중학교나 고등학교 가서도 계속 나올 수 있는 파트이기 때문에 완벽히 숙지를 하고 다음 파트로 넘어가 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 there is, there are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배우는 중학교 때 거의 유일한 도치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영어는 원래 웬만한 문장들이 다 주어 다음에 동사가 나오는 어순으로 시작이 됩니다. 이 위치가 바뀌는 건 사실은 규칙적으로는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가 이제 B 파트에서 배울 명령문과 우리 의문문 배운 거 기억하시죠? He is a teacher인데 그는 선생님인가요? 하려면 is he teacher 해서 동사 주어의 어순을 띄었죠. 그러니까 의문문도 사실은 주어 동사가 아니라 동사 주어로 이제 도치된 어순을 띱니다. 근데 그렇게 규칙적인 게 아닌 이상 일반적인 평서문은 주어 동사의 어순을 띄어야 되는데 이게 바뀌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오늘 배우는 there is, there are입니다. 살펴볼게요. There is, there are은 여기 그냥 요걸 원래 해석을 하실 때는 하나의 덩어리로 보시는 거예요. 이때 동사는 일형식이기 때문에 있다로 해석을 합니다. 그럼 실제 주어는 어디에 있느냐? 바로 뒤에 나오는 명사가 실제 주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명사가 한 개이면 is, 여러 개이면 are, 수일치는 there과 하는 게 아니고 there is 뒤에 나와 있는 명사와 수일치를 하는 게 이 문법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A, B번 한번 살펴볼게요. 해석은 우선 벽에 파리 한 마리가 있습니다. 이런 문장이고요. 여기 파리가 지금 한 마리죠? 그러니까 얘랑 수일치해서 is가 되는 겁니다. B는 똑같은 내용인데 벽에 파리들이 있습니다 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주어가 파리들이죠. 여러 개이기 때문에 are로 쓴 겁니다. 그러니까 there is, there are은 뒤에 나오는 명사랑 수일치한다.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하나만 더 알아두세요. There is, there are처럼 here is, here are 역시도 뒤에 나온 명사와 수일치라는 도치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중학교 때 dialogue나 문법 시험에 요 규칙적인 도치로 나오는 건 두 개인데요. There is, there are, here is, here are입니다. 요 두 개는 꼭 알아두세요. 그러면 제가 이제 해석할 때는 실제로는 이 there은 주어처럼 해석하는 게 아니지만 어쨌든 위치상으로는 주어 위치가 되어 있죠. 그래서 there is, there are의 의문문은 이 비동사기 때문에 there과 위치를 바꿔주는 겁니다. 그래서 A번에 여기 주변에 영화관이 있나요? 라고 물어볼 때 is there a movie theater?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겁니다. 그럼 비동사로 물어봤기 때문에 대답도 네, 거기에 있어요. 없으면 no, there isn't. 물어본 대로 대답하시면 되고요.
여기 만약에 요 명사가 복수형이죠? 그럼 요 are이랑 수일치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대답도 yes they are, 부정이면 no they aren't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셨죠? 요거 의문문 생각보다 어려울 수가 있어요. 왜냐면 is인지 are인지 맞추세요 하고 there이 있을 때는 얘랑 수일치하는 게 아니라 구조적으로 보면 누구랑 해야 돼요? 요 there 뒤에 있는 이 명사와 원래 해야 되는 거죠? 왜? 이 문장은 평서문이었으면 이랬을 문장이니까요. 그쵸? 그러니까 얘랑 원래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의문문이 될 때는 이렇게 살짝 떨어진다는 거. 요거는 좀 기억을 해 주십시오. 음. 그리고 이제 이 how many 할 때는 요 how가 형용사를 꾸며줄 때는 원래 얼마나라는 뜻이 되죠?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학생이 그 교실에 있습니까? 라는 표현으로 how many students are there in the class 이렇게 썼네요. F는 아 비동사기 때문에 부정문은 비동사 뒤에다가 not을 쓰시면 됩니다. 요건 뭐 새로운 게 아니네요. 되셨죠? 그러니까 there is 구문은 사실 수일치와 의문문이 중요합니다. 그거 잘 보시고요. 다음번 B파트입니다. B파트 아주 중요하죠. 왜냐면 명령문이라는 건 뭐뭐 해라기 때문에 필자가 하라는 것이기 때문에 나중에 독해하실 때는 주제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명령문 중요하고요. 뭐뭐 해라, 뭐뭐 해주세요라고 명령 지시하는 문장입니다. 그런데 영어의 명령문은 딱 하나 기억하시면 돼요. 무조건 시작을 동사 원형으로 한다는 거. 그래서 명령문을 영어에서 만들 때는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시면 무조건 명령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get out of here. 야, 여기서 좀 나가. 명령하는 거죠. Forgive me. 제발 나를 용서해 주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부탁의 표현이 될 거고요. 여러분들 학교에서 떠들면 이런 말 많이 듣죠? Be quiet. 뭐 하라는 거예요? 조용히 하라는 거죠? 그래서 비동사로 시작한 be quiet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부정명령문이라는 게 있어요. 하라는 것도 있지만 하지 말라는 것도 있죠? 여러분들 떠들면 뭐 하라, 어 뭐야. 만약에 막 뛰어다녀요. 그러면 야, 뛰지 마. 이런 거 할 때 어떻게 하느냐? 부정명령문은 요 동사 원형 앞에 don't나 never를 써서 강조를 하시는 겁니다. 아셨죠? 근데 이상한 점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왜 doesn't 동사 원형은 없을까요? doesn't는 쓸 수가 없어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명령문 잘 생각해 보세요. 명령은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어, 상대방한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명령문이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지만 사실은 여기 주어 누가 생략된 거예요. 그러니까 you가 생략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you는 이인칭이니까 원래 부정을 don't로 했었죠. 그래서 doesn't 동사 원형이 아니라 don't 동사 원형으로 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명령문에는 항상 주어 you가 생략되어 있다는 거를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부정 명령문 했고요. 야, 요거 중요하네요. 삼 번.
요거 요거 사실은 let us의 줄임말이죠. 나중에 오형식 가서 할게요. 근데 let's라는 건 뭐뭐 하자라는 표현인데 let's 뒤에는 무조건 동사 원형이 오는 겁니다. 사실 이거 사역동사의 목적보어라 원형이 온다 뭐 이렇게 보셔도 되는데 아무튼 let's 뒤에는 꼭 동사 원형 와야지 여기가 뭐 to가 온다든지 뭐 이상한 게 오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뭐뭐 하지 말자는 let's not 동사 원형이라는 거 요것도 꼭 기억을 해두세요. 한번 볼게요. Let's go. 야, 어디 어디 가자 이런 뜻이고요. Let's not hurry. 서두르시면 안 됩니다. 서두르지 마. 요런 표현이 되는 거죠. 되셨나요? 네, 그래서 명령문까지 저희가 빠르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 이제 마지막 감탄문인데요. 이것 좀 어순 어려워하시는 분들 있죠? 이미 영어 공부를 조금 하신 분들은 무슨 what a 형명 주동, how형 주동 이런 말들 들어보셨을 텐데 사실 감탄문은 어, 그런 건 나중에 이제 이해하시면 저절로 외우실 수가 있고요. 원래 원칙적으로는 여기 사실은 비동사가 와서 이형식 문장인 겁니다. 사실은요. 그러면 요 주격보어 자리에는 품사가 두 가지가 올 수 있죠. 명사가 올 수 있고 형용사가 올 수 있는데 이런 이형식 문장일 때 이 명사나 형용사를 사실은 강조한다는 거예요. 근데 미국인들은 명사를 강조할 때는 what을 쓰는 거고요. 형용사를 강조할 때는 how를 쓴다는 건데 항상 강조하려면 위치를 어떻게 합니까? 바꿔버리죠. 그러니까 얘네를 우선 강조하기 위해서 꾸며준 다음에 얘네가 중요하게 중요한 내용이 되기 때문에 맨 앞으로 위치가 바뀌는 겁니다. 되셨나요? 그래서 what 명사를 꾸며줬으면 명사 덩어리 다음에 원래 있던 주어 비동사 나오면서 이렇게 감탄문이 되는 거예요. 근데 주어 비동사가 짧을 때는 생략시키기도 합니다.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요. 여러분, 요 what a 혁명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니죠. 원래 명사가 단수형이면 앞에 a를 쓰고요. 얘를 형용사가 꾸며줄 수 있잖아요. 지금 여기 보시면 가로되어 있는 건 왜 그런 거예요? 아니, 근데 형용사가 꾸며줄 수도 있지만 안 꾸며줄 수도 있죠. 그러면 그때는 what a 혁명이 아니라 what a 명사 주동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암기하시는 게 아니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 그냥 영어에서 감탄문을 만들 때 명사는 what으로 꾸미고 형용사는 how로 꾸민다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근데 그걸 강조하려고 어떻게 한다? 맨 앞으로 빼온다는 겁니다. 그 뒤에 주어 비동사는 써줄 수도 있지만 짧고 우리가 알 수 있으면 생략할 수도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런 어순이 나오는 거예요. 한번 첫 번째 문장 한번 볼게요.
It is a very nice car 이런 문장이 있었는데, 야, 이 차는 참 멋진 차구나 이런 문장이죠. 근데 이 글을 쓰는 사람이 이걸 강하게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여기 지금 품사가 보시면 자동차니까 명사가 되겠죠? 그래서 이 자동차는 명사기 때문에 여기 what으로 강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얘를 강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 맨 앞으로 뺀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What a very nice car it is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쓰시면 되고 이 it is가 필요 없을 것 같으면 생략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해석은 어떻게 하면 돼요? 와, 엄청 어, 뭐뭐 하구나. What a nice car. 와, 이 차 엄청 멋지구나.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해석해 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됐죠? 반대로 이 두 번째 문장은 They are very kind friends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 여기도 근데 명사네요. 그러니까 여기도 강조하려고. 근데 보세요. 여기 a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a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복수형이면 a가 없겠죠? 똑같이 여기 강조하려고 what을 쓴 거고요. What kind friends인데 요걸 강조하려고 앞으로 뺀 거죠. 그래서 이런 어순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how로 시작하는 감탄문은 보세요. 이 형식 문장이죠. 물론 여기 일형식일 수도 있습니다. 부사도 꾸밀 수가 있어요. 여기 이형식 문장 봤을 때 여기 이번에는 형용사가 와 있죠. 그럼 이때는 what이 아니라 how로 꾸민다는 겁니다. 그래서 so를 지우고 요거 대신에 how로 꾸며요. 얘를 강조하려고 앞으로 나오게 되죠. 그래서 how beautiful she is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she is는 필요 없으면 생략이 가능하고 해석은 얼마나 아름다운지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거죠. 두 번째는 사실은 여기는 일형식 문장으로 일형식 문장으로 여기 부사가 쓰인 건데요. 부사 역시도 how로 수식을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얘도 똑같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강조하려고 앞으로 빼는 거죠. 그래서 how brightly the stars shine 이런 식으로 돼서 감탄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와, 그 별이 얼마나 밝게 빛나는지, 엄청나게 밝게 빛나는구나 이렇게 감탄하는 문장이 되는 거예요. 되셨죠? 그래서 물론 백 퍼센트 이형식 문장만 쓰는 건 아닌데 대부분 요구문은 이형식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명사를 꾸밀 때는 what으로 꾸며서 앞으로 도치한다는 거, 형용사일 때는 형용사나 부사일 때는 how로 꾸며서 앞으로 빼낸다는 거, 요것만 아시면 요 어순은 사실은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되셨죠? 그래도 이제 공부를 하고 났으면 그 나중에 요 어순 물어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다시 한번 더 볼게요. What a 형, 명. 명사를 꾸며주는 거라고요. 그리고 주어 동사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여기도 형용사나 부사를 꾸미죠. 그러니까 how형 주어 동사. 근데 얘네는 필요 없으면 지울 수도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되셨죠?
그래서 이제 엑서사이즈를 바로 한번 풀어볼게요. 이십오 페이지. 첫 번째 문제. 야, 문 좀 열지 마. 명령문입니다. 근데 명령은 누구한테 한다? 너한테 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는 무조건 don't나 never로 부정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 이, 삼, 사 번도 꼭 같이 한번 풀어보시고요. 이제 B번에 서술형 한번 첫 번째 문장 볼게요. 야, 학교에 늦으면 안 돼. 늦지 마. 명령문이죠? 근데 하지 마니까 부정 명령문 같아요. 그래서 don't. 근데 late는 늦은이라는 형용사죠. 앞에 비동사가 꼭 필요하거든요. 근데 명령문은 원형을 써야 되니까 be로 쓰시고요. late for school 요렇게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되셨죠? 그래서 오늘 배운 이 유닛 구의 there is there are 명령문 그리고 감탄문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공부를 꼭 해보시고요. 수일치하는 부분과 어순 부분 완벽하게 여러분들이 살펴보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